그때 전남일보사가, 그러니까 전남일보, 전남매일이 팔십일 년, 팔십 년도 십이월 달에 통합을 해갖고 광주일보가 탄생하거든요.
아,
이게 팔십 년도 십이월 일일자로 탄생을 할 겁니다.
아,
그리고 나는 팔십일 년도 유월 십사일 날 연합뉴스에서,
아, 합쳐지고 난 다음에 갔구나.
그러죠. 내가 광주일보 좀 일을 하다가, 그때 연합뉴스는 이제 사진도 내가 하지만 또 그때 시청을 출입할 때입니다.
음, 네,
광주 시청 저거 그 구시청에 있을 텐데, 거기 치는데 비가 막 계속 바람도 없이 막 내려. 그래서 내가 그때 포니 차를 갖고 있을 때거든요.
네,
포니 차를 몰고 광주 공항으로 갔습니다. 광주 공항을 가갖고 경찰 헬기가 딱 뜨더라고요. 그래서 경찰 헬기를 타고 비하로 어디로 나다니면서, 근데 헬기가 안개가 끼우면 산이 뭐 있는지 잘 안 보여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강을 이렇게 타고 가거든요.
네,
그래서 영산강을 타고 비하에 사람이 갇혀 있다고 하면 경찰에서 무전기가 계속 와요. 어디에 사람이 갇혔다고. 그래서 비하에 가서 보니까 도로가 물이 잠겼는데 그 지서의 직원들이
네,
밧줄을 매가지고 그 주민들이 산으로나 어디 피신 못한 주민들을 그 밧줄을 잡고 있더만.
네,
그래서 헬기에서 그것도 찍고 또 어디에 이제 많이 그 침수된데 찍어가지고 와서 와갖고 그때 그 전송기가 흑백은 십오 분 걸릴 때입니다. 드럼으로 돌릴 때. 그래가지고 그것을 전송을 해온 게 그 이튿날 이제 중앙지 배달된데 전부 사진을 쓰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전송하고 집에 와 있는데 새벽에 경찰 항공대장이 빨리 공항으로 나오라고, 영산강 뚝이 터져버렸다고.
네,
그래가지고 살수동서 내 포니를 몰고 그 송정리 역간 강송간 도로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상무대 그 앞에를 가니까 물이 침범해갖고 갈 수가 없어요.
아,
야, 이거 어떻게 가냐. 그러고 보니까 아까 비하로 해서 공단을 해서 이렇게 넘어간 길이 있습니다. 송정리로.
음,
거기는 지대가 높으니까 그렇게 해갖고 공항에 오니까 경찰 헬기가 출발해 버렸어요.
아하,
그러면서 그 항공대장이 그때 육군 항공대가 옆에 있었어요.
육군 항공대에다 저를 부탁을 했더만요.
아,
제가 오면 태워다 주고. 다 그 항공대 차나 이제 비행기나 하면 우리가 밧줄로 이렇게 묶어서 문을 열고 사진을 찍습니까?
네네네네.
영산강 댐이 터져갖고 영산포가 온 도시가 물바다가 돼 있고, 강목간 도로나 영산포에서 완도간 도로나 다 침범해갖고 차도 못 다니고, 그러고 지붕에 있는 올라 있는 사람들, 이?
아,
이걸 다 찍고, 또 그러고 한 군용 헬기가 하루에 뜨니까 그, 그 밧줄을 대고 또 헬기 밑에 이렇게 그, 그 뭔 다리 있잖아요. 그거를 매달리고 올라타려고 한 장면이 아, 이쪽 헬기에서 찍고 보니까 꼭 월남이 패망해 갖고 서로 비행기 탈락한 그 장면 같은 거 생각나.
네, 네. 아,
그래서 다 그것을 찍었죠.
네,
찍었고 내려갖고 회사에 와서 전송을 했었습니다.
네.
전송을 하고 와가지고 했더니 또 그 사진이 전 중앙지에 다 그게 그래가지고 구십 년대 제가 취재하고 한국 기자상을 받습니다. 보도부문. 한국 기자상 보도부문. 그리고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오일팔 십 주년 미사를 지내면서 그때 우리 윤공희 대주님은 로마 가시고 원주교구 지학순 주교님이 와서 미사를 집전할 때 그때 오일팔 미사를 하면서 그 화보집 사진 제공자를 처음으로 발표를 하면서 제가 교구청에서 준, 주교님이 준 용감한 기자상을 또 받습니다.
예. 아,
천구백구십 년대 처음으로 이제 제공자가 이제 밝혀져 가지고 그 용감한 기자상을 교구청 주교님이 준 것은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은 거예요. 그대로 없어졌으니까. 저 오후에 늦은 시간인데 순천에서 대도 신창훈이가 잡혔다는 거예요. 신창훈이를 잡았대. 전라북도에서는 신창훈이가 경찰에 잡혀갖고 또 도망가 보지 않습니까? 운전수한테 당신하고 나하고 죽는 한이 있더라도 달려라, 망. 달려라, 달려라 해도 발부터 못해.
음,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갖고 순천 경찰서를 도착한 일 분 후에 신창훈이를 경찰들이 부산으로 소송하려고 딱 데리고 나오더만.
아,
그때 연합뉴스는 코닥의 디카를 하나씩 보내줬어요. 이제 카메라로 직접 찍어서 순천 디피점을 가니까 여섯 시 좀 너무 문을 닫는다 그러는데 사정해갖고 현상을 해서 그놈을 또 전송을 이제 그때 칼라 필름 하나 전송한 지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다 보내놓고 밥 먹고 순천 경찰서로 이제 신창훈이를 숨겼었던 그 예인, 그 아파트 주인, 그 예인을 또 잡아갖고 왔더만.
네. 어,
그래서 디카로 그놈을 찍어서 디카는 바로 또 전송을 했었죠.
딱 그 이천칠 년도 정년할 때까지 만 사십 년 기자 생활을 했는데, 진짜 언론계 생활을 하면서도 항상 그 기도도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다녔기 때문에 큰 실수 없이 제가 정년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딸만 셋이거든요. 큰 딸은 대학교에서 플룻을 전공했고 초등학교 때부터 플룻을 했기 때문에 플룻을 전공하고, 둘째는 과학고등학교 돼가지고 카이스트에서 그 석사까지 하고, 그리고 영국으로 유학 가서 영국서 박사학위 받아가지고 지금 엘지 연구원으로 있으면서 그 결혼하고, 셋째는 조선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해갖고 서울에서 치과 의사하고 있고, 음. 그렇고 했는데 다 결혼하고, 저는 참 감사하면서 살고, 그리고 후배들한테도 우리 이제 제가 후배들 연합에 있을 때는 후배들 신세도 많이 졌기도 하죠.
네, 네,
그러니까 후배들하고 자주 만나기도 하고, 내 후배들한테 딱 당부한 것은 너희들이 정말 기록을 해갖고 보관을 잘해도 잘해라. 그러면은 니들이 바로 광주 역사를 기록한 것이고 전라남도 역사를 기록한 것이다. 그 사명감을 갖고 일을 해라. 그런 얘기를 자꾸 합니다. 그 전두환 정부에서 노태우 정부로 옮겨가지고 노태우 대통령이 정부가 민주화, 언론 민주화라 해갖고 신고만 하면 허가를 해줬습니다.
네,
그래갖고 그놈 것이 지금 돼가지고 광주가 신문사가 열 개가 넘고 또 인터넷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빛고을 노인 복지재단이 생겼습니다. 복지재단에 타운이 두 개가 있는데 그 남구에 하나 있고 북구가 있는데, 북, 남구는 하루에 한 오천 명 노인들이 오고 프로그램이 그렇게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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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체육관도 엄청 크고. 그리고 효령타운은 복지타운으로서 거기서 도자기도 굽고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런데 효령타운 개원식을 초대 본부장을 제가 하면서 거기를 개원을 했습니다.
네,
효령타운 개원을 하고 사 개월 있다가 너는 큰데 와서 근무를 하게 해서, 근데 그때가 임기가, 본부장 임기가 이 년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조례를 제가 삼 년으로 바꿨어. 그러니까 나는 이 년 하고 다음 온 사람은 삼 년 쓰고, 이 년이면 금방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꿨는데 그때 광주시장이 강운태 씨가 된 거예요.
아,
강운태 씨는 옛날 임명직 때부터 우리가 시청 출입하면서 친했거든요. 전부 다 연임이 안 됐는데 나만 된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오 년간을 노인복지에서 일을 했습니다.
또 이제 오일팔 알림이로서 부산 고운 사진미술관에서 이창석 씨하고 내 필름은 밀착을 해서 여러 가지 필름을 밀착해서 크게 빼가지고, 그러니까 곤봉으로 때린 것도 드라이브로, 드라이브로 찍기 때문에 연속으로 하죠.
네. 네.
그렇게 해갖고 엄청 크게 빼서 사진 전시를 했습니다. 정보처에 있는 군인하고 여기서 계엄군으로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뭡니까, 시민군을 가장해서 사진 찍은 사람들.
음.
이걸. 그러니까 그 사람이 고운 사진미술관 관장을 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제대로 한 다음에 광주 시민들한테 너무 죄를 많이 진 것 같아 해갖고 오일팔 구묘역을 밤에만 와서 사진을 찍었어요.
네.
달이 오면 달 뜨면 달 뜬 대로, 비가 오면 비가 온 대로. 그 사람이 고운 사진미술관 관장을 할 때 거기에서 우리가 사진 전시를 크게 했습니다.
부산에서.
해운대에서. 미국에서 그 오일팔 특강을 내가고, 그러기 전에 독일에 가서 했습니다. 독일 포츠담에서 오일팔 사진전 오고 특강 오고, 그리고
그때 후원은 누가 했어요?
오일팔 재단에서 하고, 거기 코리아 협의회라고 독일 거기 가서 하고, 독일에서 하고, 그 다음에는 십육 년도에는 독일에서 했고,
재단에서.
음.
십칠 년도에는 미국에서 하고, 미국에서 사진전 하고 또 내 특강 하고, 그리고 이제 그때 포츠담 티비에서도 나오고, 그리고 올 유월 달에는 그 뉴욕 타임즈 거기서 인터뷰 갖고 아주 크게 나오고.
음.